예, 안녕하세요. 전문가 첫 번째 시리즈 피디님, 오늘 어떤 걸 리뷰하면 되는 거죠? 음.
뒤에 있는 그거요.
뒤에 있는 그거?
네.
예, 알면서 모른 척 해봤는데 이번 케이엔티 Korean National Team 새로운 시즌의 유니폼입니다. 이거는 어드밴스고요. 어드밴스 맞죠?
네. 어셋, 옛날에 어셋.
그리고 흔히 레플리카라고 하죠. 근데 이제 레플리카라고 안 하고 요즘에는 스타디움 저지라고 하는데 둘 다 홈, 홈 저지고요. 이 두 개를 오늘 비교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딱 봤을 때 어, 뭐가 다른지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 제가 제가 딱 아까 처음 봤을 때 이제 스타디움과 어드밴스가 제일 다른 점은 이 가까이 이제 가서 보면은 요, 요 재질, 어깨랑 옷 앞 뒤에 다 이제 이런 돌기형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게 이제 운동할 때 쓰려고, 운동할 때 쓰면 땀 흡수나 그런 게 더 잘 돼가지고 이게 제일 딱 보자마자 느낀 건 이거 이거고요. 스타디움 재질은 아예 거의 그냥 흔히 레플리카라고 불리는 이유가 있는 거죠. 이게 아예 없고 어깨도 아예 없고 등 뒤도 아예 없습니다. 그리고 스타디움 저지는 이게 약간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.
걔가 어셋, 어드밴스.
그러니까 아 어드밴스 <laughs> 얘가 어드밴스 어드밴스 여기 들어가 있는데, 그래서 이거는 평상시에 입을 수가 거의 힘들 거예요. 특히 몸매가 좋지 않은 사람, 저 같은 사람이나 이게 얄쌍하다 보니까 그죠? 배가 엄청 나와 보이겠죠? 못 입을 것 같고, 평상시에 이제 응원할 때 입기에는 이게 또 제격이지 않을까 딱 봤을 때. 근데 운동하고 할 때는 확실히 이게 나을 것 같다. 아 맞아, 아까 말씀, 내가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시청자들한테 색깔이 조금 달라요. 어드밴스랑 스타디움이 지금 봤을 땐 별 차이 없으시잖아요. 지금 카메라로 봤을 때. 근데 가까이서 보면 이게 진짜로 차이가 없는 것 같아도 좀 더 얇기 때문에 이게 더 이게 연한 것 같거든요. 제가 한번 입어보면 좋겠는데 이게 저희가 공수한 게 간신히 공수한 거라서 입기는 좀 그렇고, 확실히 근데 어드밴스가 더 연하고 얇다, 그거를 알아두셔야 됩니다. 굳이 운동할 때만 입어야겠다 생각하시지 않는 분이라면 저는 스타디움을 더 추천한다.
또 아직 어셋, 어드밴스는 싸카닷컴에 아직 출시되지 않았기 때문에
음. 그쵸. 그게 또 핵심이지. 빨리 구해서 지금 당장 내일 저희가 카메룬, 카메룬인가요? 코스타리카인가요?
코스타리카.
네, 코메르, 아, 코스타리카, <laughs> 코메르? 코스타리카 경기를 하는데 이제 응원도 가고 집에서도 입고 응원도 하고 길거리에서 응원해야 되니까 빨리 싸카로 가셔서 싸카 동대문 스토어를 가시든지. 그러니까 빨리 스타디움이 낫다. 저 같으면 스타디움을 사는데 저는 그래도 어웨이를 사고 싶다.